아, 안녕하세요, 축진입니다. 저는 맨시티 팬이고요.
저는 아스날 팬입니다.
저 맨유 팬입니다.
아, 네, 오늘 각 팀의 리뷰 어디부터 할까요? 맨유 팬부터 하시죠.
안 좋은 소식이라서 먼저 듣나요?
아, 아, 그럼 경사부터 하시죠. 아스날부터.
제일 경사는 맨시티 아닌가요?
왜요?
맨시티요? 왜 경사죠?
이겼잖아.
아스날도 이겼잖아요.
아스날 이겼잖아요.
맨시티는 더 힘들지만 이겼잖아.
더 힘들다뇨? 오, 이제 첼시 이기는 건 아무것도 아닌가
퇴장, 아니, 아니
아,
봐.
퇴장 당했지만 이겼잖아요.
첼시는
퇴장 당했지만
아,
아, 근데 맨시티는
첼시 이긴 게 경사가 아닌가 봐 이제.
첼시는 이제 그냥 잡는다 이건가?
첼시 정도는
아,
어?
대박인데요?
어.
대박인데? 아, 그럼 맨시티부터 하겠습니다.
와, 네.
아, 맨시티는 홀란드가 이제 부상이었습니다. 홀란드 없는 세 경기 치렀고 세 경기 이겼습니다.
음.
레스, 레스터 일 대 영 이겼고 세비야 삼 대 일로 이겼고 풀럼 이 대 일로 퇴장당했음에도 겨우 이겼습니다.
당연한 결과죠. 네.
음,
간단히 요약하자면 그 어쨌든 홀란드가 없다 보니까 경기력이 완전 안 좋았고, 그 레스터는 그 덕배의 프리킥으로 겨우 이겼, 이겼고요.
네.
세비야는 그나마 이제 좀 잘 풀렸던 게 세비야도 사실 포기했고, 세비야가 아마 제 기억에는 탈락,
왜요? 아, 세비야가 포기를 했다고? 나는 맨시티가 세비야전에 포기했다는 줄.
네. 아, 맨시티도 포기하긴 했죠. 뭐 굳이 뭐 이길 필요는 없으니까 뭐 엄청나게 하진 않았지만 맨시티는 리코 루이즈가 골을 넣었습니다.
음, 힘을 뺐다. 니코 루이즈요? 처음 듣는데?
그 리코 루이즈 아시죠? 어, 처음, 어, 리코 루이즈 모르시나요? 기억하세요. 그 싸, 싸냐 닮은.
이번엔 또 필, 필포든 다음은 니코 루이즈입니까?
어, 그, 그렇죠. 귀여운 친구예요. 그 리코 루이즈. 보시면 싸냐, 싸냐 어린 시절이 있었다면 리코 루이즈 닮지 않았을까.
음.
싸냐 아버지가 생각나네.
아, 싸냐. <laughs> 가레스 상현이요?
네.
마레즈 선수가 또 골을 넣으면서, 아, 역시 챔스 하면 또 마레즈 아닙니까?
아, 마레즈 잘한다니까요. 네.
마레즈랑 리코 루이즈 골 넣으면서 이겼고, 마지막 경기는 그 풀럼이 졌는데 퇴장당했어요. 칸셀로가. 칸셀로가 그 페널티 박스에서 결국 퇴장을 당해야지만 쉴 수 있다는 걸 본인도 알, 알게 된 것 같아요.
음,
마지막 내가 쉴 수 있는, 한 번도 안 쉬고? 아, 내가 쉴 수 있는 방법은 공항밖에 없다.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퇴장당하고, 그리고 마지막에 홀란드가 나와서 그 페널티 박스, 페널티킥 골 넣으면서 겨우 이겼어요.
음, 음.
근데 그 퇴장이 약간 가혹한 판정이었다는 의견들이 있던데요.
아, 그 심판의 판단, 이게 완벽한 골 찬스냐 아니냐. 근데 저는 심판도 너무 안타깝지 않았을까.
아, 아, 아.
칸셀로가 쉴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는데 본인도 뭐 칸셀로가 이렇게 했겠죠, 뭐 눈으로.
음?
제발, 제발 퇴장 잘라고?
제발
어, 어, 나 좀 죽여줘.
여기서 끝내달라고?
아니면 칸셀로가 좀 경기력도 안, 안 좋았어요.
음, 지쳤나?
경기력도 너무 이제 거의 하향세였기 때문에.
음.
음,
그랬는데 이제 홀란드가 마지막에 페널티킥 넣으면서 그 넣었을 때 그 짤 보신 분, 그 펩이 좋아하는 짤 혹시 보셨나요?
아, 네.
아니 못 봤어요.
그, 아, 거의 그, 그 눈 흰자밖에 안 보이면서 그
안 봅니다.
아, 그래?
막 거의 막 그 강호동 오미자 먹는 짤처럼.
<laughs>
그래서 겨우 이겼다. 아무튼 뭐 이겼는데 어쨌든 경기력이 좋지 않아요, 요즘 맨시티가.
이기면 됐지.
아,
아니, 그것도 퇴장 아니었으면 편하게 갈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이제 옛날에 거듭 말하지만 그 경기력 안 좋을 때 나오는 그 빌드업 도루, 점유율 도르.
네.
우리는 점유율만 먹고 골은 못 넣는.
음,
계속 크로스만 드립다 날리고 놓치고. 그 크로스가 보니까 덕배가 계속 그, 그 엄청 너무 휘- 휘어서 주는? 피파로 주면은 막 과도하게 꺾어서 주는?
음, 음, 음.
도저히 홀란드 아니면은 넣을 수 없는 골을 줘서 알바레즈가 계속 놓치더라고. 어떻게든 알바레즈 넣으려 하는데.
음.
그거 홀란드는 받았으니까 이제 그게 감각이 그렇게 남아있는 걸 뭐 하루 이틀 안에.
그쵸, 그쵸.
네.
그래서 뭐 겨우 이겼지만은 뭐 좋은 신호는 아니다.
네.
홀란드도 뭐 돌아오, 돌아오긴 하겠지만 이제 월드컵 끝나고 하면은 음. 불안합니다, 여러모로.
근데 결국은 홀란드가 부상을 끊긴 끊었네요.
아니, 끊었고 그 제가 알기로는 막 심한 부상은 아닌데 무리하지 않은 거죠.
네.
홀란드 없으면 이제 나가리 되니까 일부러 안 냈다고 하더라고. 세 경기 뺐어, 뺐죠, 뺐죠.
세 경기나 뺐어, 그렇다고?
세 경기 뺐고 그 다음이 왜 뺐냐? 맨시티 그 다음 일정이 첼시와의 그 카라바오컵. 펩이 또 그 카라바오컵 <laughs> 성애자예요.
음,
아,
카라바오컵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
아 그래요?
네, 카라바오컵이 몇 번 우승했던 것 같은데?
카라바오를 왜 좋아하지?
펩은 약간 그 모든 경기에 우승하고자 하는 어.
다 우승하고 싶어서?
그래서 그 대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상대가 중요시하기 때문에
음.
음.
풀럼, 첼시, 음, 첼시. 그래서 홀란드.
그건 맞긴 맞지.
음.
뭐 아무리 카라바오라도.
아. 그치, 첼시랑 붙는데 아예 던질 순 없죠. 그래도. 이겨야지.
그런 말이죠. 펩 그 문어 같은 새끼는 얼마를 해줘야 우리가 챔스를 해주냐.
펩 근데 계약 기간이 끝나가요 이제. 뭐 다시 한다는 아니 그런 이야기
많이 남지 않았나?
얼마 안 남았을걸요?
들리길래 펩이 남는 거를 가정하고 내년 계획 다음 이 년 계획을 세우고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길래.
한 이. 아, 맨시티는 뭐 펩을 당연히 남는다 생각하죠. 펩만 뭐 나간다 하지 않으면.
갈 데가 동기부여가 될 만한 데가 맨시티 말고 나간다면 어디가 있을까요? 국가대표? 그 다음은?
스페인 국대 한번 해보고 싶지 않을까요?
스페인 국대.
아 월드컵.
어.
음, 그럴 수 있겠다.
근데 맨, 펩도 시티에서 챔스 안 하면은 안 갈 것 같아요. 잘리지 않는 이상.
뭐 챔스를 하고 나면 이제 뭐 번아웃이 올 수도
그치.
아, 본인도 챔스 안 하고
있겠지.
마지막 목표.
나가면은 스스로도 좀 자존감, 그 자신, 자존심도 박살나고.
어,
그래 맨시티에서 지금 보낸 세월이 몇 년인데.
바르샤 말고 한 번도 못했잖아요, 챔스를.
음.
한 번도 못했죠. 심지어 뮌헨 끌고도 못했죠.
뮌헨 때도, 뮌헨 때도 못했고.
음.
자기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야죠 다시 챔스 우승으로.
그리고 뮌헨 때는 좀 그 경영진이랑 사이가 좀 안, 좋지 않았잖아요. 팀 닥터랑 싸우고 막.
뭐 그렇기도 했고 팬들도 별로 안 좋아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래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네.
근데 시티에서는 뭐 거의 왕이니까 뭐.
음, 그치.
거의 뭐.
지금의 맨체스터 시티를 만든 게 만수르가 한 칠십 했다 치면은 펩 지분이 한 이십은 있죠, 그래도.
어, 아닌데요? 그 만친인데요? 만시 형, 만시 형제인데요?
만치니가 이십이나 있다고요?
만수르 칠십, 만수르 팔십,
만수르 팔십,
어.
만치니 오, 아 만치니 칠, 펠레그리니 삼,
만치니 오. 나머지 펩?
어, 펩 십.
아, 펩이 십이다.
그렇게 갈 것 같아요. 그 다음 말고 감독 없었죠?
아, 뭐 있었죠.
중간에 있었나? 아니 아니 그 만수르 다음에. 아니 만치니 다음에.
만치니 다음 펠레그리니 다음 없지.
만치니, 만치니 이전은 안 치나요, 이제?
만수르 다음에 만치니 아니 만수르 오고 만치니 아니었나?
그 휴즈, 마크 휴즈, 마크 휴즈 감독
에릭센, 에릭손,
아니 아니 아니
있었잖아요.
마크 휴즈 있었지.
만수르 오고.
네.
만수르 오고 있었지. 마크 휴즈, 에릭손.
아, 그때 마크휴즈였나?
마크 휴즈, 에릭손.
에릭소?
왜냐면 내가 마크 휴즈 때 호빙요가 그때 아니에요?
어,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, 저도.
맞죠? 네, 엘라누 막 이런 애들 있을 때 벨라미.
어,
완전 초창기.
그니까 마크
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.
맨날 이야기는 엘라두, 벨라미, 조, 뭐 그런 거 있을 때 리차드 던.
그때가 만수르였어?
그때가 만수르였죠. 호빙요 오고 할 때가 아닌가?
아,
맞을걸?
어, 아니야 아니야. 호빙요 때는 탁신이야.
저는 맞다고 기억하는데.
내 그건 기억나요.
호빙요가 탁신이에요?
탁신의 그 마지막, 아, 마지막에 탁신 오고 호빙요 에릭센이었을걸요?
아, 그래?
그래요?
아, 그래? 아, 탁신이 있었구나, 참.
그러면 아닐 수도 있겠다.
감독이 누구야?
뭐 이건 누군가가 댓글로 달아주지 않을까요?
음, 댓글 그렇게라도 좀 달아주셨으면 <laughs> 좋겠네요.
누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다.
어, 전혀 기억이 안 나네.
우리가 많이 부족한 사람들이라서.
네, 전혀 기억이 안 나네요.
네.
아니, 그럼 맨시티는 그러면 지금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계속 이기고 있잖아요.
아, 근데 뭐
맨날 지금 계속 그런 상황이잖아.
아스날이 그런 말 하니까 기분이 나쁘네요. <laughs> 아, 제가 막 맨유나 그런 팀분들 하면은
너무 네 뭐요?
네.
부러워서?
겸손해질 텐데 밑, 위에 있는 사람이 뭐 그런 얘기를 하니까, 아이 뭐 놀리는 것도 아니고.
아, 왜? 왜? 아, 위에 있는 사람이? 아니지. 어차피 일 등은 맨시티 할 거니까.
아, 보니까 그 만수르 오고 휴즈가 일 년 하고 바로 만치니.
휴즈 있었네.
아, 있었네.
일 년 있었네.
잠깐
일 년.
음, 있었네.
있었네.
아, 맨시티요? 늘 불안합니다. 뭐 마지막 얘기하자면 매년 이, 이 위기가 왔어요.
음.
요렇게 경기를 꼬라박고 부상당하고 막
음. 근데 그 사이클 이번에 너무 빨리. 아, 근데 홀란드 뭐 가- 관리해준 거니까
빨리 왔죠. 그래서 더 불안한 거예요. 왜냐면은 경기력이 제일 안 좋아요. 최근 펩 그 시즌 중에.
아닌 것 같. 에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맨시티 팬분들이면 이제 공감할 건데 그 이렇게 단조로웠던 전술이 없어요. 그냥 덕배 홀란드 골, 덕배 홀란드 골.
네.
이, 이 만족을 모르네.
그니까.
만족을 몰라 지금 맨유 팬 앞에서.
지금 뭐 맨유, 맨유 좀 만족하지 않습니까?
맨유야?
맨유 이어서 바로 하시죠.
바로 아니.